이번에는 헤어진 여자친구 잡는법 완벽하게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옆에 있을 것 같았던 그녀가 갑자기 내 옆을 떠난다면 아마도 한동안 그 상실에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한 상태가 지속될 것입니다. 헤어지고 나면 그 이후에 그동안 같이 했던 사람이 나에게는 소중한 인연이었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 사람들이 자주 하는 행동인데요. 헤어진 여자친구를 다시 되돌린다는 것이 말처럼 쉽지 않는데요. 이미 마음속에서 한번 정리된 감정이니 만큼 되돌린다는 것은 몇 배나 더 힘들 것입니다. 일. 이별을 결심한 이유를 파악하라. 여자친구가 결별을 결심하였다면 그것은 한순간의 생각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닐 것입니다. 곰곰이 돌이켜보면 여자친구와 만나오면서 내가 여자친구에게 요구해왔거나 바랬던 모든 것들이 여자친구의 문제로 쌓여왔을 수도 있는데요. 만약 그런 이유로 헤어짐을 생각하였다면 내가 바뀔 수 있는 부분을 잘 생각하여 다시 한번 기회를 줄 수 있는지 요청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때 이미 마음을 상당한 정리해 놓은 상태에서 접근하는 것이기 때문에 상대의 잘못한 점 등에 이야기하는 것은 절대 금물이며 진정한 반성으로 관계를 다시 되돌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이. 상대방의 입장에서 이해하라. 여자친구가 당신을 만나오면서 어느 순간에서 화를 내고 어느 순간에서 짜증을 냈는지를 생각해보세요. 그리고 그 순간에 내가 여자친구 입장이었으면 어떻게 반응했을까를 한번 떠올려보세요. 그러면 아마도 나 역시도 그때 여자친구처럼 화를 내거나 짜증을 냈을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될 겁니다. 이렇게 여자친구를 진정으로 나의 마음을 이해시켜보려면 당시의 기분과 마음을 잘 이해하고 있어야 여자친구의 마음을 다시 되돌릴 수 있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것입니다. 삼. 집착을 버려라. 여자친구와 헤어지게 되면 한동안 멍하게 되고 또한 한순간 그동안에 생각이 떠올라 여자친구에 집착할 수 있는데요. 시도 때도 없이 연락하거나 집에 찾아가거나 하는 것은 헤어질 여자친구를 영영 더 멀리 떠나게 하는 행동입니다. 앞에서도 이야기하였듯이 여자친구와 헤어지게 되었다면 반드시 헤어진 이유가 존재할 것인데요. 어느 정도 감정을 다스리는 시간을 가지면서 한 걸음 물러서서 그동안의 시간을 떠올리면 내가 다시 그녀에게 다시 다가갈 수 있는 마음과 생각을 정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까지 헤어진 여자친구 잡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연애에는 정답이 없기 때문에 나와 그녀와의 상황을 잘 이해하고 좋은 방향으로 접근한다면 다시 한 번 더 그녀에게서 기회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